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에서 도토리TV라고 캠핑, 백패킹, 아웃도어 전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도토리묵이라고 합니다. 회사를 다닐 때 회사 집 계속 반복됐었어요. 생활은 원룸에서 하고 있었고 너무 지겨운 거예요. 우연찮게 캠핑장 옆을 지나갔는데 텐트 쳐져 있는 게 너무 보기 좋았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고요. 생활하는 곳은 방 한 칸인데 나갈 때는 그 공간이 전부 내 집이 되고 내 방이 되고 내 부엌이 되는 거예요. 그게 너무 좋다 보니까 캠핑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고 지금까지도 너무 만족하면서 제 삶의 일부가 됐습니다. 캠핑은. 다른 사람들의 말을 많이 듣지 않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걸 사자. 내가 잘 쓸 수 있는 걸 사자. 여러분들이 소비하실 때는 마음에 드는 걸 사시는 게 가장 좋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한 번쯤은 좀 덜 유명한, 많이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덜 유명한 브랜드들 같은 경우는 재고도 많고 가격도 저렴할 수 있거든요. 유명한 브랜드 그런 걸 쫓아가기보다는 좀 덜 유명한 브랜드 사이에서 내 취향에 맞게 소비하시는 게 제가 드릴 수 있는 꿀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가장 잘 샀다라고 하는 아이템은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뭐냐고요? 침낭입니다. 3계절 침낭 발란드레 미라지 4분의 3입니다. 지금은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합니다. 왜? 재고가 없거든요. 없습니다. 그런데 굉장히 작고 따뜻하고 백패킹, 차박, 캠핑까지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정말 애정하는 아이템이다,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장비를 소비하는 것도 좋지만 그만큼 캠핑 예절과 문화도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쾌적한 환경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캠핑 예절과 문화를 널리 알리는 데 힘쓰고 싶습니다.